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공연이 끝나자마자 이렇게 갑자기 마이크를 잡게 된 이유는 저희 펜스 너머로 가을바람이 불기 시작해 공연은 내일까지 이어지지만 지금 무대 위에 있는 배우들 중에 최경식 배우님을 제외한 나머지 배우들이 지금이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 그래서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소감 한마디씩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내일이시지만 지금 같이 무대에 계시니까 한 말씀.
안녕하세요. 저는 최경식이라고 합니다. 저는 내일이 이제 막판입니다. 같이 이렇게 더블하는 그 김치환 배우님이 무대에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발목을 접질르셔가지고 빨리 회복하길 또 바랍니다. 예. 그리고 저 어차피 내일 막판이기 때문에 네, 또 한번 말씀드리고, 그냥 오늘 제가 그 무대에서 제가 오늘 느꼈던 그냥 느낌을 한번 말씀드리면은 오늘 그 객석에 관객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이렇게 제가 투구 쓰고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박수를 짜자작 하는데 정말 신나더라고요. 네. 그냥 신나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제가 이때까지 공연을 하면서 총막을 안 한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살짝 실감은 안 나는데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이 공연은 세 번째 시즌을 맞았는데 이번 시즌에는 특별하게 공연장도 멀어졌고 무대도 커졌고 그럼에도 뭔가 공연을 한다는 느낌보다는 제가 맨날 출근하면서 야구장에 출근을 한다라는 생각으로 왔었고 연기할 때도 그런 마음으로 했었어요. 제가 국민학 초등학교 때 꿈이 야구 선수였어요. 그러다가 어떻게 이렇게 20년 뒤에 야구 공연을 하고 있네요. 제 꿈을 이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기쁘고요. 이런 공연을 하게 만들어주신 항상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변영진 연출님이 너 누구 때문에 이렇게 잘 된 것 같냐 라고 항상 하시는데 맞습니다. 제 말 좀 그만해주세요. 정말 너무 감사한 사람입니다. 네.
아, 여러분 너무 진짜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또 곧 돌아오지 않겠습니까? 또 다시 만나 뵙길 바라고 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또 내일 또 정명근 배우님도 감독으로 또 나오시니까 많이들 봐주시고 그럼 저 이만 진짜로 박수 받으면서 네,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윤희 역할의 백지아입니다. <laughs> 제가 정말 이 공연하기 전부터 H2도 좋아하고 사실 제가 야구 너무 잘 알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하면서 제가 이거 반응을 너무 잘할까봐 항상 걱정이었어요. 야구장에 처음 온 윤희여야 되는데. <laughs> 근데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 공연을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마지막 경기 때 다 같이 이렇게 같이 응원해 주셔서 진짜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먼 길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오늘 마지막이지만 진짜 뜨겁게 이 열기는 정말 오래 갈 것 같아요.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한이 역을 맡은 오현서라고 합니다. 저번에 이제 이번이 3연이잖아요. 이제 많이 세 번을 다 보신 분들도 있고 두 번을 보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번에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예전에 여행자에서 이렇게 할 때 더 좋은 극장에서 만나 뵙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나 좋은 극장에서 <laughs> 만나뵙게 되었어요. <laughs> 그래서 참 기분이 너무 좋았고 이렇게 먼 곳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도 또 좋은 극장에서 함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한이, 성호, 준호가 힘을 받아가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심판, 그리고 감독님, 그리고 우리 간호사 언니 같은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을 거예요. 우리 그 힘을 받아가면서 꼭 힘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박성호 역할을 맡은 김동준입니다. 이게 벌써 세 번째 인사를 이렇게 드리게 되네요. 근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마지막 펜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오늘 막공을 했는데요.
유종의 미를 거두고 싶었는데 여전히 <laughs> 한 번의 실수를 저지르는 바람에 아쉽긴 하지만 또 아쉬움이 남기에 또 그만큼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싶고요. 그리고 정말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동이고 사실 좌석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다 채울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있었는데 그런 걱정이 정말 다 없어질 만큼 이렇게 매번 매일 객석을 채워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뭐 앞에 우리 배우님들도 말씀하셨지만 저희는 뭐 저희한테 취해서 연기하는 것도 있겠지만서도 사실 관객 여러분이 없으면 저희가 연기하는 의미가 없습니다. 시청자가 없으면 배우도 없는 것처럼 그래서 매번 감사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그리고 이제 무대 위에 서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조금 이 연극이라는 거를 조금 쉬어가려고 해요. 이게 조금 뭐 배부른 소리 할 수도 있겠지만은 성호처럼 나는 왜 연극을 하고 있을까? 나는 왜 뭘 하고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조금 고민해 볼 시기인 것 같습니다. 네, 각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질문을 하고 싶은 게 말이 좀 길어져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행복하신가요? 라고 여쭤보고 싶어요. 저는 요즘에 만나는 사람마다 다들 이제 물어보고 있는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스탑을 하고 내가 좋아하는 건 뭘까? 내가 뭘 했을 때 행복할까? 나한테 가장 중요한 건 뭘까라고 한번 자신에게 되묻는 시간을 좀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공연장 나가시면 한 번쯤 이렇게 본인한테 본인만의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정말 오늘 이렇게 공연까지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그리고 같이 해준 우리 배우님들, 그리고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우리 그리고 여기 세라세극장 우리 모든 관계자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더 멋있는 배우, 더 멋있는 사람으로 다시 여러분 앞에 서는 그날까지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봉준호 역할 연기한 도예준입니다. 네, 우선 감사의 인사를 먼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공연장을 가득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께 무엇보다 가장 먼저 가장 큰 마음으로 감사의 인사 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펜스 너머로 가을바람이 불기 시작해 공연이 초연, 재연 이번이 3연째인데요. 이번에 극단 불의 전차와 고양문화재단이 함께 준비를 해서 이렇게 멋진 극장에서 좋아진 무대에서 관객 여러분들 만날 수 있게 되어서 일단 고양문화재단에 저희 담당해주신 김창훈 PD님과 모든 이 극장 감독님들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해주셔서 이렇게 좋은 공연 만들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또 감사의 인사 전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오퍼석에서 대성해주신 우리 서지씨, 은주씨, 건일이 형, 그리고 맨날 돌아가면서 저희 단원들 극장 로비 그리고 여기에서 상주하면서 함께 일해준 우리 단원들, 함께 공연해주신 선배님들, 형, 누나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감사. 안 빼먹었죠, 제가 다? 네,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공연은 세 번째지만 연습할 때도 그리고 공연할 때도 오히려 더 큰 힘을 받아가면서 제가 오히려 제가 더 큰 힘을 받고 너무 즐겁게 준비하고 공연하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제든 저는 다시 돌아오고 싶은데 앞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네, 일단 이 작품을 이렇게 멋지게 쓰고 연출해주신 변형진 연출님께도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꼭 한 가지라도 더 나아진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약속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에이! 감사합니다.